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그 밀원수, 녹음수로 주목받고는 쉬나무를 아시나요? 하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숲마실 TV에서는 가끔 가다가 새로운 나무 또 새로운 작물에 대해서 가끔가다 소개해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앞으로 이제 귀농, 귀산촌 하실 때 이런 작물을 한번 재배를 해 보시라고 그렇게 추천해 드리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는 나무의 효능을 하나만 가지고 재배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복합 경영을 하면서 또 다목적 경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나무를 심을 때, 자, 약리성, 또 뭐 열매도 필요하고, 또 그에 대한 또 이 나무에 꽃이 필 때 어떤 그 밀원수 역할을 해서 꿀벌의 또 양봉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일석이조, 삼조가 되는 다양한 효능을 가진, 다양한 목적을 가진 그런 나무가 앞으로는 주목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나무들은 단 하나의 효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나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이 쉬나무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쉬나무는 최근 들어 이제 쉬나무가 밀원 자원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 영어로 이제 쉬나무는 이제 bee tree라 그럽니다. 그래서 꿀벌을 의미하는 bee라는 단어가 두 개나 된 것을 보면은 꿀벌들이 얼마나 이 나무를 좋아하는지 짐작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꽃이 피는 시기에 이제 쉬나무 근처에 가보면은 꿀벌들의 날개 소리에 귀가 울릴 정도로 윙윙거리면서 그 주위에, 쉬나무 주위에 이렇게 모여서 꿀을 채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꿀벌들이 좋아하는 그런 밀원수입니다. 자, 쉬나무 효능도 있는데요. 쉬나무 효능은 종자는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매우 유용한 자원입니다. 그 종자에는 올레인산이 21.4%, 리놀레인산이 40%, 또 리놀렌산이 22% 등 전체 성분의 83% 이상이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열매입니다. 이러한 불포화 지방산들은 상온에서 액상으로 유지되는 특성이 있고요. 항산화 및 고지혈 등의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올레인산의 경우에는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 산화 안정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화장품 산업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화장품 산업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쉬나무가요. 또한 오메가3와 오메가6인 리놀렌산과 리놀레인산 등은 혈관질환 개선 효과가 규명됨에 따라서 기능성 유지자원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나무죠. 좋은 식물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앞으로 주목할 필요 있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쉬나무의 생태는요. 쉬나무는 7월 중순에서 8월 중순까지 흰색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다른 식물에 비해서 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나무와 수나무가 따로 있는 암수 한 그루이며 수꽃이 먼저 피고 암꽃이 나중에 피지만 간혹 같이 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쉬나무는 내한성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역에 자랄 수 있고요. 나무의 모양이 옆으로 넓게 퍼지는 형태로 그늘을 제공하는 녹음수로서 장점이 있습니다. 쉬나무는 종자와 접목에 의한 그런 증식이 가능하죠. 그래서 나무가 가지고 녹음수와 밀원수 다 이렇게 용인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보고 계십니다. 자, 앞으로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자생하는 식물 자원인 쉬나무는 우리나라 자생식물이라는 데서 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새로운 소득 품목의 임산물로 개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쉬나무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서 쉬는 그늘을 제공하는 녹음수, 벌꿀을 생산하는 밀원수, 열매의 유지 자원화 등 소득원의 자원화가 가능한 수종입니다. 즉 제한된 토지 공간 내에서 효율성을 높여주는 토지 생산성이 높은 나무이고요. 따라서 밀원, 약용, 의약품 원료, 바이오 디젤, 조경수 등 다양한 용도를 갖는 쉬나무의 자원의 개발은 자원 이월의 효율성 극대에 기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뭐 간단히 보더라도 5개 정도의 아주 그 다양한 효능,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아주 산림 복합 경영의 대명사가 될 수 있는 그런 나무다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를 우리나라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했고요. 앞으로 이제 국립산림과학원은 국민수에 맞는 꽃의 다계성 열매의 다수확성 신품종 개발과 다양한 용도의 가치 분석을 통해 보다 새로운 고부가가치의 소득원을 쉬나무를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만들 계획이라, 그렇게 국립산림과학원에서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한국 우리나라의 그 산림청 산하의 전국기관이자 그리고 연구원이죠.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앞으로 발표하는 이러한 아주 중요한 이런 자원에 대한 연구는 앞으로 우리 특히 임업인들한테 상당히 많이 도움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계속 주목하고 있고요. 많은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숲마실에서 앞으로 다양한 복합적인 기능을 가진 밀원수도 되고 녹음수도 되고 약용수도 되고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앞으로 상당히 주목되는 그런 소득작물입니다. 바로 쉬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앞으로 이 나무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시고 또 시험 재배도 해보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